오늘의 평안북도 중앙도민회 소식입니다.
평안북도 중앙도민회는 도민사회 발전과 애향활동으로 헌신하고 있는 평북 지도자 수련회를 십일월 십육일부터 일박 이일간의 일정으로 강원도 동해 보양컨벤션 호텔에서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정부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에 따라 허덕길 도민회장을 비롯해 평북 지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평안북도 중앙도민회 지도자 수련회를 열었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지방 평안북도 중앙도민회 지도자 수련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치죠? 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행사가 축소되고 지금 식사 문제도 좀 어렵고 그랬는데 다행히 그래도 오늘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오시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그 일반 우리 국민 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장, 장소 탓도 있고 이제 태극기도 뭐 준비가 안 못하고 그러니까 하고 이제 우선 회장님 인사 말씀부터 듣겠습니다.
어, 존경하는 평북 지도자 여러분, 먼 길 또 오셔서 또 아까 아침부터 점심, 저녁까지 다들 힘들게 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저 강원도에 온 이상은 우리 평북 지도자분들이 어, 하루라도 좀 재밌고 건강한 모습으로 어, 일박을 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또 평북의 미래는 항상 우리 도민사 칠십 년사 동안에 어, 앞에 계신 우리 원로 선배님들이 이끌어 오신 도민회입니다. 아, 우리 이세들이 지금 우리 평북 도민회를 맡고 있지만 좀 더 열정을 가지고 우리 도민사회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는 또 아름다운 모습으로 마무리 짓는 올 한 해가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올 하루 재밌게 지내시고 또 힐링 되셔서 서울에 올라갈 적에는 더 밝은 모습으로 올라가는 자리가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하여튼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어, 재밌는 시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저 김학남 회장님께서 우리 그 지도자 수련대에서 좋은 말씀을 한마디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너무들 고생 많으셨죠? 코로나가 지금 딱 이 년째가 됐습니다.
이 년 동안 참 이 도민회가 이 모임이 없으니까 이 발전이 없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이 모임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어? 항상 어? 모임으로서 이런 <clears throat> 수련대회가 있어서 얼굴들을 봐야 도민회가 발전하는데, 그동안 이런 모임이 없어가지고 참 아쉬웠는데, 그래도 오늘 다행히 이렇게 강원도 여기까지 와서 여러분들 수련대회를 같이 하게 돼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제 연말 되면 또 내년 이 년을 이끌어갈 도민회장 선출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분을 선택해서 우리 도민회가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면서 간단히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우선 제일 그 우리 원로이신 김구현 회장님께서 건배 제의가 있겠습니다.
어, 이 모든 모임에는 건배를 해서 흥을 돋굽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이 연수를 재미있게 유익하게 보내시기 바라고, 어, 추억에 남도록 여러분 열심히 서로 잘 어, 친교하고 어, 더, 더욱더 돈독한 우리 저희 고문 사회를 이룩하도록 노력합시다. 어, 그 뜻을 모아서 건배를 제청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왜요?
자, 그러면 이 모임의 또 호스트이신 우리 허덕길 회장님 검제, 건배 제의가 있겠습니다.
아, 제가 우리 평안북도 하면 우리 여러분들은 화이팅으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안북도! 감사합니다.
예, 병부터 화이팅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그 여자분을 한번 모시고 하겠습니다. 저 박상옥 부녀회장님.
안녕하세요. 중앙분야회장을 맡고 있는 박상옥입니다. 이렇게 저기 회장님이 이렇게 지도자 수련대회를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우리 고모님들 이렇게 저기 임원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셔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우리 차은경 씨 잠깐만 나와봐요. 천만 번 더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저 이것으로서 그 인사 말씀 끝내시고요. 식사 드시면서 덕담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역사적인 자리니까 마스크 한번 살짝 벗고 그때 찍겠습니다. 네. 네, 잠깐 벗고 딱 찍을게요. 예, 찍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손 딱 주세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잠시만요. 너무 좋습니다.
수련대회 이 일째에는 케이블카를 타는 등 묵호 해안 관광지를 탐방하며 힐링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수련대회를 통해 참가한 지도자들은 서로 소통하며 그동안의 노고를 격려와 함께 원칙과 소신의 리더십을 발휘해 효율적인 애향활동을 펼쳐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상으로 평안북도 중앙도민회 소식을 마칩니다.